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육 개월 매매 거래량으로 산출한 순위입니다. 마산합포구 월영동 마린애시앙부영, 의창구 팔용동 힐스테이트아티움시티, 성산구 용호동 용지더샵레이크파크 이상 세 단지가 최근 육 개월간 가장 높은 거래량을 보였습니다. 최근의 실거래 가격을 이천이십일 년 평균과 비교해서 평당가 순위의 변화를 산출한 자료입니다. 버블지수 산출은 영상 아래 설명을 참고하세요. 내서읍 삼계리 대동이미지 일 단지 이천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일 점 팔억에서 이 점 이억으로 십팔 점 오 퍼센트 상승하여 구십일 위로 상승했습니다. 마산합포구 해운동 두산 삼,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일 점 구억에서 일 점 구억으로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마산합포구 해운동 두산 삼 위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이 점 이 퍼센트로 낮습니다. 마산합포구 월영동 현대건설 일 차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일 점 칠억에서 이 점 삼억으로 삼십오 점 오 퍼센트 상승하여 팔십칠 위로 상승했습니다. 마산합포구 중앙동 경동메르빌 이 차 이천칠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일억에서 이 점 오억으로 마이너스 십구 점 삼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마산합포구 중앙동 경동메르빌 이 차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십육 점 육 퍼센트로 낮습니다. 마산합포구 교방동 무학산벽산블루밍 이 단지 이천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육억에서 이 점 팔억으로 사 점 사 퍼센트 상승하여 칠십이 위로 상승했습니다. 진해구 용원동 부산신항만이지더원 이 단지 이천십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육억에서 이 점 오억으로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진해구 용원동 부산신항만이지더원 이 단지의 버블지수는 마이너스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 낮습니다.
마산회원구 양덕동 한일삼 이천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삼억에서 삼억으로 이십팔 점 칠 퍼센트 상승하여 육십삼 위로 상승했습니다. 북면 감계리 창원감계 힐스테이트 사 차 이천십칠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오억에서 삼억으로 마이너스 십육 점 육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북면 감계리 창원 감계 힐스테이트 사 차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십칠 점 일 퍼센트로 낮습니다. 성산구 남양동 성원 일 차 천구백구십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팔억에서 삼 점 이억으로 십오 점 영 퍼센트 상승하여 오십사 위로 상승했습니다. 의창구 팔용동 벽산블루밍 C단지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구억에서 삼 점 삼억으로 마이너스 십삼 점 삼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의창구 팔용동 벽산블루밍 C단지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이십칠 점 삼 퍼센트로 낮습니다. 진해구 석동 진해석동 푸르지오 이천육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이 점 팔억에서 삼 점 사억으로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상승하여 사십팔 위로 상승했습니다. 북면 감계리 감계한해 에코프리미엄 이 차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오억에서 삼 점 오억으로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북면 감계리 감계한해 에코프리미엄 이 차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십이 점 사 퍼센트로 낮습니다. 마산회원구 양덕동 마산양덕 사 차 한일타운 이천사 년 준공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 점 사억에서 삼 점 칠억으로 구 점 삼 퍼센트 상승하여 삼십구 위로 상승했습니다. 성산구 성주동 프리빌리지 이천삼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칠억에서 사 점 이억으로 마이너스 십이 점 삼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성산구 성주동 프리빌리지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로 낮습니다.
마산합포구 월영동 마린애시앙부영 이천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삼억에서 사 점 이억으로 삼십칠 점 이 퍼센트 상승하여 삼십 위로 상승했습니다. 성산구 반림동 현대 이 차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사 점 칠억에서 사 점 이억으로 마이너스 십 점 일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성산구 반림동 현대 이 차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팔 점 팔 퍼센트로 낮습니다. 마산회원구 양덕동 메트로시티 이천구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오 점 삼억에서 오 점 팔억으로 팔 점 이 퍼센트 상승하여 십육 위로 상승했습니다. 성산구 가음동 창원더샵 센트럴파크 일 단지 이천십칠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칠 점 삼억에서 육 점 사억으로 마이너스 십이 점 칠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성산구 가음동 창원더샵 센트럴파크 일 단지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십구 점 육 퍼센트로 낮습니다. 성산구 가음동 창원센텀 푸르지오 이천십팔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팔억에서 칠 점 육억으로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 하락하여 칠 위로 유지했습니다. 성산구 용호동 용지아이파크 이천십칠 년 준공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매매가 십 점 육억에서 구억으로 마이너스 십오 점 사 퍼센트 하락하여 저평가됐습니다. 성산구 용호동 용지아이파크의 버블 지수는 마이너스 십팔 점 이 퍼센트로 낮습니다. 전용면적 팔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순위입니다. 성산구 내동 월드메르디앙 웨스턴 에비뉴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구십 위로 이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북면 감계리 창원감계 힐스테이트 사 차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팔십 위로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진해구 이동 진해이동 디에스아이 존빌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일 위로 삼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의창구 팔용동 벽산블루밍 C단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육십일 위로 삼 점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진해구 경화동 경화베스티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일 위로 삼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
성산구 성주동 유니온빌리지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십일 위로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성산구 대방동 대동디지털 황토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삼십일 위로 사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마산회원구 합성동 롯데캐슬 더 퍼스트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일 위로 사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성산구 반림동 트리비앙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일 위로 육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성산구 용호동 용지더샵레이크파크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 위로 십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상 아파트의 최근 매매 가격만으로 산출한 간편순위입니다. 성산구 상남동 대호타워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구십일 위로 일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성산구 외동 한일유엔아이 오르젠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팔십일 위로 일 점 팔억에 거래됐습니다. 진해구 남문동 시티프라디움 일 차 아파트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칠십이 위로 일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마산합포구 월포동 경동메르빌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육십일 위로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마산합포구 월포동 벽산블루밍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오십이 위로 이 점 이억에 거래됐습니다. 성산구 상남동 성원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사십삼 위로 이 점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성산구 남산동 남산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삼십삼 위로 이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마산합포구 교원동 무학자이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십일 위로 삼억에 거래됐습니다. 마산회원구 합성동 롯데캐슬 더 퍼스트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십오 위로 사억에 거래됐습니다. 성산구 용호동 용지더샵레이크파크 육십 제곱미터 아파트가 일 위로 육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소중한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지인에게 영상을 공유하시는 것도 채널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.